자, 이렇게 나와서 토너팩까지 얹어줬습니다. 이게, 어, 자체적으로 조금 시원한 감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냉동실에 이렇게 냉장고에 그 팩을 유리병에 해가지고 넣어둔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조금 더 시원하게, 여름이니까 모공이 조금 많이 열려있는 상태일 거란 말이죠. 이렇게 해서 팩을 해주고 있습니다. 머리를 먼저 말릴게요. 드라이기는 다이슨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대충 한번 말리고, 이게 제가 아까 했던 트리트먼트가 이렇게 패키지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 헤어팩이랑 노워시 트리트먼트가 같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발라줄게요. 머리 조금 말리고 나서 이렇게 조금만 짜서 젖은 머리에다 발라주고 말려주시면 돼요. 손상모여가지고 탈색모여서 이제 엉킴이 많은데 보시면 지금 덜 말린 상태인데도 엉킴이 되게 적고, 피부 결대로 한번 싹 닦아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모공 tightening이 됐단 말이죠. 이제 앰플을 발라줄 겁니다. 요거는 종류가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피부에 맞게 자기가 원하는 케어가 있다고 하면 그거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건 비타민씨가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앰플을 여름이다 보니까 기미랑 잡티가 엄청 올라와요. 그래서 비타민을 충전을 시켜줘야 해요. 저는 메이크업을 할 때, 어, 기초를 그렇게 두껍게 하진 않거든요. 로션까지만 발라줄게요. 거기다 팩도 했고, 그래서 두껍게 바르면 메이크업이 밀리거든요, 나중에. 일단은 렌즈는, 렌즈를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렌즈는 지금 제가 새로 바꿨어요. 요거는 실루엣 크림 베이지 컬러이거든요. 오늘은 바디 프로필을 찍을 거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조금 지속이 조금 오래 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거든요. 자, 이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 요건 라네즈 구름결 파데고요. 패키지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무튼 이 아이를 손등에 이렇게 짜줄게요. 이게 되게 얇게 발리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얇고 약간 뽀송하게 마감이 돼요. 오늘 어차피 스튜디오 내에만 있을 거라서 선크림은 생략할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파데가 되게 얇게 깔려요. 자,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해주고 쉐딩을 해줄 거예요. 쉐딩은 투쿠폴스쿨 제품이고요. 일단은 쉐딩을 왜 먼저 하냐면 저는 눈의 음영을 쉐딩으로 먼저 넣거든요. 그래야 조금 자연스럽더라고요. 눈에 유분기도 조금 잡아주고 이렇게 눈의 음영을 쉐딩으로 먼저 넣어줘요. 코도 크게는 큰 브러쉬로 한번 하고, 요즘에 제가 작은 브러쉬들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미니 브러쉬로 색깔 조금 연한 거 중간 섞어가지고 콧볼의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좀 눈에 보이도록 하고 가는 게 촬영을 했을 때 컬러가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왜냐면은 조명에 날아가요. 조명이나 후레쉬에 날아가기 때문에 화장을 좀 진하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대충 쉐딩을 해주고 눈썹을 먼저 그려줄게요. 눈썹은 에뛰드하우스 제품이고 드로잉 아이즈 애쉬 브라운 컬러예요. 머리 색깔이랑 맞춰서 컬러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꼬리를 좀 길게 빼줍니다.
이렇게 라인을 대충 잡아줘도 돼요. 요즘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납작 브러쉬가 있단 말이죠, 여러분. 딱 컨실러예요. 요거는 루나 롱 래스팅 팁 컨실러 내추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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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지 컬러고요. 요거를 손등에 조금 덜어서 눈썹 라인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여기 손등 컬러를 조금 여기에다 입혀서 눈썹 라인을 잡아줄 거예요. 제가 지금 눈썹 정리가 똑바로 돼 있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 돼요. 이게 진짜 가이드거든요. 반대쪽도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고 펼쳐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눈썹 모양이 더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눈썹 라인이 되게 또렷해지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아이 메이크업에 들어갈 겁니다. 자, 베이스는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 컬러 또 깔아줄 거예요. 컬러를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넓게 펼쳐서 발라줍니다. 명암이 진하게 들어갈수록 예쁘더라고요, 저는. 이거는 아임유니 무드 레이어 팔레트 autumn 무드 컬러고요. 이걸로 펄이 좀 들어가 있거든요. 이 색깔을 그 위에 깔아줄 거예요. 베이스를, 이것도 베이스입니다. 아주 진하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언더도 칠해주고 그 위에 조금 붉은빛이 도는 이 아이를 또 얹습니다. 이번에는 눈 꼬리 쪽을 위주로 명암을 주는 거죠. 이렇게 한 다음에 작은 브러쉬로 컬러를 언더에다가 그려줄게요. 언더를 명암 살짝 점막을 띄워가지고 명암을 주는 거예요. 라인을 그려줍니다. 자, 요거는 더 퍼스트 펜 아이라이너 커피 번 컬러입니다. 언더 속눈썹도 그려주기.
아니, 이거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는데? 자, 이렇게 점까지 찍고 그 다음에 마스카라랑 속눈썹을 붙일 건데 여러분 진짜 제가 좋아하는 속눈썹을 소개시켜드릴게요. 다이소 속눈썹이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아, 촬영할 때 한번 요거를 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 엄청 잔뜩 구매했어요. 요게 다이소 속눈썹인데 십 호래요, 넘버. 요게 촬영할 때마다 엄청나게 눈을 예쁘게 만들어주더라고. 그리고 얘가 약간 컬러가 갈색이거든요. 저는 이제 너무 검정 색깔 컬러를 사용을 하면 조금 어색해요. 지금 헤어 컬러도 그렇고 길이가 조금 긴 편이거든요. 그래서 촬영할 때 위주로 붙여주는 아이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엄청 가늘어요. 사실 뭐 평소에 셀카 찍거나 이럴 때는 귀찮아서 안 붙이는데 진짜 메이크업의 완성은 속눈썹이라는 말이 맞아. 저는 일부러 아이라인 좀 끝쪽으로 해서 속눈썹이 오게끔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마스카라를 언더에만 해줄게요. 이게 속눈썹을 붙이고 마스카라를 하니까 너무 떡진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게 결 자체가 한 올 한 올 올라가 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위쪽은 마스카라 안 하고 언더만 마스카라 해줍니다. 이렇게 언더 마스카라. 자, 이제 립을 바를 거예요. 립은 벨벳 틴트고 구 호입니다. 요거를 베이스로 먼저 발라줄 거예요. 하고 입술을 이렇게 하면 아랫입술이 되게 두꺼워 보입니다. 좀 더 진한 컬러 요 립을 안쪽에만, 아까 눈썹에 사용했던 요걸로 입술 라인 정리만 조금 해주면, 이렇게 정리만 해주면 화장은 끝입니다. 자, 머리는 봉고데기를 사용해서 말, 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섹션을 그렇게 많이 나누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가르마를 양가르마 하고, 거울이 아니라 좀 불편하네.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고 말, 말린 머리는 뒤로 넘겨요. 보지 않아도 돼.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고 섹션 완전 조금 조금씩 해서 포인트를 빠글빠글하게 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대충 만 거거든요. 이렇게 해주고 온도를 끈 다음에 뿌리 쪽에 가깝게 해서 배향을 잡아줍니다. 아가야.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끝! 이렇게 하고 촬영장에 가서 예쁘게 촬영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똥! 바디프로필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